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재밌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돈 버는 절세, 영화 써니 아시죠? 써니에서의 세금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양계에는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금지화 목토 천해 명이었는데 명왕성은 빠졌죠. 행성의 지위를 박탈당했습니다. 여덟 개의 행성을 가지고 있는 태양은요, 가히 무제한적으로 빛과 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오억 년 동안 살았는데 앞으로도 백억 년 정도는 더 이 행성에 엄청난 혜택을 주는 태양은 정말로 위대한 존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태양, 선에서 파생된 말, 써니란 말이 있습니다. 태양빛이 가득한 화창한 날이란 뜻인데요. 이 써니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서 노래를 부른 그룹이 있습니다. 바로 보니엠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가사를 자, 자세히 알아보면요, 어렸을 때, 어려울 때 힘이 되고 위로와 희망을 주던 아이가 바로 써니라고 하는 아이였습니다. 그 아이를 잊지 못해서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노래를 불렀다는 내용이 되겠는데요. 바로 이 써니라고 하는 노래를 그 배경으로 해서 영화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에요. 바로 써니라고 하는 영화가 되겠습니다. 포스터를 보고 계신데요. 강형철 감독의 칠공주 프로젝트, 불량서클 써니죠. 써니는요, 천구백팔십 년대에 우리나라 여고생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역과 성인이었을 때 각각 일곱 명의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그 주인공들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미가 있는데요. 시골 벌교에서 서울로 전학을 왔습니다. 그 다음에 써니의 그 짱이죠. 두목이 되겠습니다. 춘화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욕을 잘하는 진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쌍꺼풀에 목매 사는 통통한 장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이쁜 부짱이죠. 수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금옥이 같은 경우에는요, 다구발의 명수죠. 싸움할 때 물건을 들고 싸움하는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미스 코리아가 꾸민 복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지의 어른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들 일곱 명의 화창한 봄날 같은 여고 시절은 지나갔고요. 이십오 년 만에 춘화를 만났는데 춘화가 암투병 중이었습니다. 결국 춘화는 죽으면서 어떻습니까? 써니 멤버들한테 재산을 남겨줬는데요. 과연 세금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나미한테는요, 감사의 말과 함께 써니짱의 직책을 수여합니다. 결국 세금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니한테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지니한테도 써니 부장의 직책을 수여했습니다. 왜 지니한테 재산을 주지 않았을까 했더니 나중에 이런 말을 하죠. 너는 부자잖아 이년아 하는 대사가 참 재미있습니다. 보험 설계사를 하고 있는 장미에게는요, 어떻게 했냐면요, 써니 멤버들한테 장미 회사의 전 보험 상품을 가입하게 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전 보험 상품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보험사는요, 판매 채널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프씨 채널이 있고요, 티엠 채널, 방카슈랑스 채널, 다이렉트 채널 등이 있는데 전 상품을 다 가입한다면 엄청나게 많은 상품을 가입하고 중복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볼 때는요, 일반적으로 에프씨에서 판매하는 상품들을 전체 가입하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품별 가입 방법은 일시납으로 가입하라고 했습니다. 돈이 많으니까 이렇게 했는데요. 그 일시납이니까 결국 어떻게 가입했을까 생각해 봤더니요, 그 상품별 일 구좌, 일 계좌죠. 를 가입하게 했을 것 같습니다. 보장성 보험이라든가 저축보험이라든가 연금상품 등을 한 구좌씩 계좌를 트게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이 좀 있습니다. 왜냐면요, 써니 멤버들한테 일시납으로 전부 다 가입하라고 했거든요. 근데 일시납 가입보다는요, 당연히 십 년 납, 이십 년 납 등으로 가입해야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렇게 월납을 가입하면요, 수당이 많습니다. 장미한테 이롭겠죠? 그리고 가입자한테도 이롭습니다. 왜냐면요, 일시납을 가입하면 나중에 납입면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납입면제가 뭡니까? 가입하다가 예를 들어서 뭐 일정하게 장애율을 얻으면은 차회 이후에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아도 되는데 일시납은 다 납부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납입면제 혜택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장성 보험 같은 경우는 일시납이 아니고요, 이십 년 납 내로 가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보험 가입 시 유의점도 있습니다. 보장성 보험을 가입할 때는요, 반드시 계약자 수익자는 써니 멤버의 남편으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피보험자는 써니 멤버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만 보험금을 비과세로 받을 수가 있고요. 저축과 연금보험은 뭐 써니 멤버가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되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해야만 보험금 비과세 수령 전략이 되는데, 문제는 남편이 갑자기 그 계약자가 되면 안 되겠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부부간에 육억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기 때문에 그 유산을 받으면서 계약자 수익자를 남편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금옥에겐 어떻게 유산을 줬을까요? 금옥에게는요, 자신이 운영하는 출판사에 인턴 육 개월 이후 입사해서 육 년 동안에 시세 감안해서 매출 이 년 이상 백오십 퍼센트를 상승했을 때는 경영사장에 임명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뭐냐면요, 육 년 후에는 사장 같은 직책을 주고 이 년 동안에 매출을 올린다면 지속적으로 사장을 임명하겠다는 뜻이 되겠는데요. 이때 세금은요, 당연히 입사했으니까 근로소득이고요. 혹시라도 스톡옵션을 받았다, 재직 중에, 그러면 근로소득세를 부과할 것이고, 퇴직 후라면은 기타소득세, 그 다음에 스톡옵션 주식을 팔았다 그러면 양도소득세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희한테는요, 정말로 많은 것을 남겨줬습니다. 복희하고 떨어져 살고 있는 딸을 함께 살 수 있도록 아파트를 제공했고요. 함께 생활하는데 필요한 생활비하고 그 다음에 딸의 교육비, 그 딸의 결혼자금까지 모두 다 지원합니다. 그 다음에 복희의 재활치료비하고 직업훈련 비용까지 전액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자신이 운영하는 출판사 일 층에 창업을 지원하도록 했습니다. 이 모든 돈은요, 펀드 운영 수익으로 지원한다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요, 목돈도 들어가고 생활비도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탁 상품으로 운영하는 신탁 원본하고 나중에 세후 이자까지 전부 다, 다 상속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수지한테는 특별히 남겨준 것은 없습니다. 나중에 문상을 왔는데요. 보험은 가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상속세 알아봐야 되겠죠? 써니 멤버에게 유증을 했습니다. 유언으로 증여한 거죠. 상속세가 부과됩니다. 포괄 유증인 경우에는 상속인의 지위를 갖게 되고요. 특정 유증인 경우 수증인의 지위를 갖게 됩니다. 여기서는요, 특정 유증을 했죠. 돈하고 아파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수증인의 지위를 가지고서 상속세를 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춘화가 죽으면서 써니 멤버들한테 재산의 대부분을 유증을 했습니다. 이럴 경우에 유류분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유류분이 무엇이죠? 유류분권자가 청구하는 것, 금액이 되겠는데요. 배우자나 자녀는요, 자신이 받을 수 있는 법정상속분의 오십 퍼센트를 청구할 수 있고요. 직계존속이나 형제자매는요, 삼분의 일까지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요, 형제자매는 유류분권자가 아닙니다. 자, 유류분 문제 어떻게 발생했을까요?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춘화는 미혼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혼했거나, 그래서 배우자나 자녀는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모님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이 유류분 청구권을 가질 수 있다는 점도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춘화는요, 죽으면서 자기 재산의 일부를 아니면 꽤 많이 그 친구들한테 다 주지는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보험 가입은 시켰지만요, 나미하고 지니한테는요, 특별한 재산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그 써니의 어떤 조직의 짱과 부짱의 명예직을 줬고요. 수지한테는 특별한 걸 주지 않았습니다. 왜 주지 않았을까요? 나미하고 지니는 부자였기 때문이었던 것으로 판단되고요. 결국 뭐냐면요, 춘화의 선택은 보편적 복지가 아닌 선별적 복지를 선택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써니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느껴야 될 것은요, 유언을 통한 유증도 중요하지만 세금에 대한 준비도 중요하다는 점을 잠깐 생각해 봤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영화 써니에 있어서 유증 문제와 상속 문제, 그 다음에 각종 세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추억의 영화가 됐죠. 벌써 십이 년 전인데 영화 써니 한번 더 보시고요. 보니엠의 써니라고 하는 그 음악에 한번 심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